오늘의 컨텐츠는 만들어볼게요. 재료는 돌. 괜찮은 것 같은데? 너무 귀엽잖아. 6개 다 만들었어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<laughs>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하셀입니다. 오늘은 뭐 좀 간단한 거 만들 건데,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인스타 서치하다가 저희 선생님 일로 오세요. <laughs> 제가 얼마 전에 인터넷 서치하다가 흥미로운 걸 봤지 뭐야. 뭐냐면 이번에는 일본의 이 수공예품인데 Za kekki라고 일본의 승려가 이렇게 뭐 만드는 거더라고. 별거 없어요. 요거예요, 요거. 오브제로 쓰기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럼 만들 수 있을 것 같잖아. 물론 좀 제가 갖고 있는 재료랑은 좀 다르긴 한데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만들어서 제가 그 들어가는 현장들의 소품으로 하나씩 탁탁탁 이렇게 놔주면 좋지 않을까. 그리고 또 선물도 좀 해주고. 내려가세요. 재료는 아주 간단합니다. Eggstone. Eggstone이 아니어도 돼 사실. 아니 저희 선생님, 하이 진짜 너 이럴래? 재료는 요 돌. 사실 막근이 이제 주 재료가 아닌데 막근으로 저는 할 거거든요. 원래는 일본 전통 삼베로 만든 이 섬유가 있거든요. 그걸로 이렇게 끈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없으니까 뭐 없지 뭐. 만들어 볼게요. 이게 제가 왜 만들려고 했냐면 의미가 좀 좋더라고. 돌이 자연을 뜻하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이 끈, 요걸로 만든 끈수기가 인간의 그 뭐라 그래야 될까? 인간의 노력 같은 거지. 그래가지고 사람의 이제 손으로 만든 집 같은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막근, 이 끈으로 돌을 이렇게 엮어가지고 집을 만들어 버리는 거야. 그래서 이 자연의 아름다움과 이 에너지를 간직해서 좋은 기운을 가지고 간다. 요런 뜻을 갖고 있더라고. 의미가 되게 좋잖아. 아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보면 약간 이 방식이 있는 것 같더라. 요 이번에 제가 그 도쿄 카시카에서 사온 거. 이렇게. 저희 선생님들 나오세요. 아이씨, 나오세요.
왜 이렇게 방해들을 하는 거야? 이렇게 한 번 더 선물 포장하듯이 하면 되지 않을까? 고양이 특! 나오라 그러면 더함. 그리고 어쨌든 이게 자연의 좋은 에너지를 이제 나의 집으로 들여온다. 되게 일본적인 딱 그 마인드인 것 같아요. 우리나라는 자연과 풍경은 그대로 이렇게 도는 마인드가 있는데, 일본은 뭐 정원도 그렇고 인간의 그 기술과 그런 것들로 최대한 다듬어가지고 그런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세 줄 정도면 딱 네 줄 해도 되겠다. 헉, 벌써 예쁜데? 이거 어떻게 마무리하지? 이 위로 좀 올려줘야 예쁠 것 같은데. 대충 묶으면 되지 않을까? 안 풀리게? 왠지 이거 하나를 이렇게 더 해야 될 것 같아. 요 사이에다 껴. <laughs> 너무 야매 아니냐며. 다 같은 길이로 잘라버려. 이거를 이제 뭘 하면 되지 않을까? 뭔가 여기서 세 갈래니까 약간 이 머리 땄듯이 해볼까? 이 그 댕기머리 딸 때 그걸로. 어? 괜찮은 것 같은데? 어? 괜찮은데? 다음 거 할 땐 좀 더 이렇게 숱을 추가해도 되겠다. 이거를 그냥 벽에다가 이렇게 걸어도 예쁘고, 선반 같은데 이렇게 탁 수납장 위에 같은데 이렇게 싹 현관 신발장 위에도 다 올려도 되고. 헉, 예쁘잖아. 응. 이렇게 조금 끝에 이렇게 모이게 이렇게 했죠? 제가 그 다른 인테리어 공간을 만드는 사람들하고 차이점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어쨌든 제품 디자인 베이스고 막 만들기 좋아하고 화실하고 막 이랬으니까 진짜 이제 수제로 이렇게 뭘 만드는 거에 좀 이렇게 손재주가 좀 있다. 나는 그냥 원래 그랬어, 어릴 때부터. 그래서 뭘 이렇게 쓱 보면 대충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렇게 따라 만들면 되겠다 요런 느낌. 막 어? 귀여운데? 이 안에다가 철사를 넣어주면 더 좋겠다. 요거를 빗질하고 싶은데 빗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물을 살짝 묻혔고. 진짜 싸구려 바비 머리 빗는 것 같다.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보다 좀 이제 공간할 때 수제의 무언가를 넣을 수 있으니까 좀 이제 기성품이 아니니까 좀 더 약간 재미가 있지 않나, 유리한 점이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<laughs> 드라이기로 한번 말려야지. <laughs> 귀여워.
저 나와주세요. 중심이 안 맞는데? 하나 완성. 너무 귀엽잖아. <laughs> 이걸 이렇게 싹 해가지고 어디다 올릴까? TV 위에? <laughs> 너무 귀엽잖아. 현장에 이렇게 싹 올려도 되고. 그지? 어때? 건강 어때? 졸라 잘 만들었지? 천재 아니냐 진짜? 잘한다. 네 스타일 아니야? <laughs> 이렇게. 아무튼간에 저는 이제 6개 정도, 아직 5개가 더 남아서 마저 만들고 다 완성되면 보여드릴게요. 약간씩 스타일 좀 이렇게 싹 바꿔가지고, 알죠? 이렇게 양머리도 하고 막. 6개 다 만들었어요. 3개는 현장에 놓고 하나는 나하고 하나는 2개는 선물 줘야지. <laughs> 자연의 좋은 기운을 집안에 간직한다 라는 의미의 자케카이 스톤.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. 요거 들어간 거 나중에 현장에 넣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한강아, 한강, <laughs> 한강이 뭐해? 뭐해? 왜 저래? 지금 또 왜 저래?